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가을날 궤짝에는 단풍이 이렇게 물들고 있습니다. 하늘은 파랗고 온 만물 자연이 형형색색 물들어가고 있는 이 가을 이 시점입니다. 우리 딸이 지금 16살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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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후 아빠와 함께 오빠 가족이 함께 라이딩하는 것을 바르고 안전한 그런 취미와 화합과 그런 가족 바이크 문화를 좀 꿈을 꿔왔는데, 고맙게도 아이들이 아빠의 뜻을 받아줘서 잘 따르고 이렇게 연습하면서 매진하고 있습니다. 딸의 바이크 연습하는 영상을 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추후에 탈 빅바이크 막삼이 있고요. 오늘은 데이스타 매뉴얼 바이크를 연습할 겁니다. 기아를 빼고 시동이 걸려야 될 텐데. 비경아! 그동안 아들, 딸이 연습하던 데이스타 바이크인데요. 영광의 흔적들이 있어요. 이렇게 연료통은 찌그러지고 깜빡이는 망가지고 백미러는 기본으로, 자, 엔진 가드는 스크래치가 엄청나 있습니다. 이 데이스타가 우리 아이들 덕분에 고생이 많아요. 오늘은 가볍게 저때 지그재그 했잖아. 뭐 두 개는 뭐냐? 팔자 돌리기. 여기 하나 놓고. 자, 아빠 시연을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하기도 하고, 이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넓게 잡으세요. 넓게. 이 팔자 돌기는 내가 가고자 하는 동선을 잘 파악해서 이 목표 지점에서 큰 원을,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의 큰 원을 머릿속에 구상을 하고 이렇게 도는 거예요. 안정되게. 여기서는 클러치를 잡고 또 여기서 클러치를 떼고 이렇게 돌 때는 클러치를 잡고, 그죠? 목표 지점이 이렇게 있으니까 돌 때는 원이라는 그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목표 지점에서 바로 원을 돌려 하면 동선이 멀어지잖아. 그러니까 머릿속에 목표 지점에 아, 요 지점이구나. 그럼 내가 동선을 요쯤에서 넓게 돌아서 또 넓게 돌아. 공간 지각 능력이야, 이게. 오늘은 공간 지각 능력에 대해서 좀 이렇게 연습을 하는 시간이에요.
좋아요.
좋아요?
아니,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야?
잘하고 있어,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 너무 잘하고 있어. 어우, 속도가 너무 빨라. 어? 속도가 너무 빨라.
아니, 아니.
아니, 지금까지 제일 잘하고 있는 것 같아, 비경아.
너무 어려워.
거의 팔자가 제일 재밌어 하는 것 같은데? 재밌어? 얘는 오른쪽 돌기, 왼쪽 돌기가 자연스럽게 연습이 되는 그 코스거든. 균형이 잘 이루어지는 거지.
어때, 비경아? 괜찮아? 할만해?
왜?
아, 예뻐.
뭐, 아니, 아니, 하나도 안 무서운데.
무섭거나 그러진 않아?
그냥 돌면 돼, 계속?
계속, 어유, 그럼. 이걸 뭐, 막연히 막 도르라 해서 막 도는 게 아니라, 오토바이나 자전거는 서커스야. 두 바퀴로 가니 어떻게 위험할 수밖에 없지. 근데 움직이는 순간은 일단 천천히 하든 빨리 하든 그건 네 스스로가 조절을 해가면서 자꾸 이렇게 자극을 주는 거죠, 온몸에. 그러면서 익혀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인지하면서 네 스스로 이렇게 숙련한다는 마음으로 연습하는 거지. 그게 훈련이지 뭐야. 훈련이야, 훈련. 이제 정식으로 면허 따고 이제 비경이가 이제 오너가 됐을 때 이렇게 선선한 바람을 맞으면서 교외에 나가서 이렇게 자연을 더 드넓은 세상을 이렇게 라이딩을 하면 얼마나 재밌고 좋겠어. 삶의 활력이 되겠죠. 활력. 우리는 바이크를 타고 싶어서 이런 걸 준비하는 게 아니라 우리 삶 속에, 자연, 우리 농촌 이 삶 속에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하고 난 후에 또 다른 매개체 이 바이크를 통해서 활력을 찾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 이걸 준비하는 거야. 가족 바이크 문화를 우리는 이렇게 지금 개척해 가고 있는 중이지. 그래서 우리 일상생활에 열심히 하면서 활력을 찾기 위해서 비경이의 멋진 삶을 준비하는 거야. 맞죠? 또 훈련을 해보자. 아니, 오늘은 넘어지지 않으니까 재미가 없네? <laughs> 아, 오늘은 넘어지질 않네, 우리 딸이. 안정된 요 자세. 실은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왼쪽 턴은 잘했는데 오른쪽 턴이 좀 미비했거든요. 근데 요 팔자 돌기를 하면서 오른쪽 왼쪽을 병행하면서 이렇게 연습을 하니까 자연스럽게 원돌기가 돼요. 오늘 하루 종일 돌려야 되겠구나.
그렇지. 불안정했을 때는 저렇게 정차. 비경아, 너무 잘하고 있어. 오늘 기름 다 달 때까지 하루 종일 해야 되겠어. 그러면 10번 연습한 것보다 오늘 하루 한 개 다 배울 것 같아. 너무 잘하고 있는데? 어렵지 않아? 괜찮아? 좋아, 좋아. 너무 잘했어. 왜 이렇게 멋있어 보이냐, 비경아? 너무 멋있어 보여요. 저는 아빠로서 이렇게 생각을 해요. 남자이든 여자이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물질 또 기계, 편의를 위해서 우리가 무언가를 이용하면서 살아가는 삶인데, 여자아이들도 기계적인 거를 두려워하고 멀리할 게 아니라 그 원리적인 거는 어느 정도는 터득해 가면서 익혀가면서 알고 만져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이 기계적인 원리를 깨우치면서 그 깨우침에 그 중점을 많이 <clears throat> 둔 것 같아요.
Your pretty eyes make me smile, and your little face make me stay with you.
아이고, 잘했다. <laughs>
Eyelashes moving softly, little arms make me all of you.
너는 승리자. 그동안 연습해오면서 이 클러치를 놓는 이 순간 이 동력 전달이 되는 게 이 우리 육감적으로 하나가 되어가는 거를 느껴야만이 이 쇳덩어리와 우리 비경이가 한 몸이 되는 거야.
Your pretty eyes make me smile, and your little make me stay with you.
어? 아니, 이거 마음대로 해라고. 아빠는 이제 일하러 가야 돼. 알아서 놀아. 원래 이렇게 혼자 노는 거야.
Eyelashes moving softly, little arms make me all of you.
굿바이.
비경이 이 정도면 찬찬하게 아빠하고 즐거운 라이딩을 할 수 있는 기본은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좋으네요.